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1년도 전공 C.P 발표를 맡게 된 바구니조 팀장 임상병리학과 16학번 권성재입니다. 우선 발표에 앞서서 C.P 활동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도와준 팀원들, 그리고 이런 발표 자리를 마련해주신 대학교 혁신처 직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발표하기 앞서 저희 조 이름을 바구니로 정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상병리학과라는 학과의 의미와 저희 조 특성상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섞인 조이기 때문에 이에 이 특성에 맞는 이름을 찾다가 바이오, 즉 생물, 생명을 구하는 언니, 오라버니라는 이름의 의미를 함축하여 바구니라는 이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발표 순서를 말씀드리면 참여 동기, 활동 과정, 결과물, 참여 소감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1년간의 활동 여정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요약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는 추가적으로 성과 발표회라는 취지가 보고서의 내용을 위주로 설명하는 것도 좋지만 그 보고서 만드는 기간 동안의 준비 과정과 활동 느낀 점, 성취도 등을 위주로 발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쪽 방향으로 맞춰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참여 동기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선후배 간의 소통에 단절되는 것을 막고 싶었습니다. 소규모라도 서로의 공유를 통하여 단절을 극복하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임상병리학과 학술 동아리 소속으로 같이 팀원을 참여했는데 이 동아리에 좀 흔들렸던 방향성을 다시 잡는데 C.P 활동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였고 작년에 C.P 활동을 했던 방향으로 올해는 바탕으로 올해는 더 좋은 결과물을 협력하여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하여 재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임상병리학과 3학년 학생들끼리 진행하였기 때문에 주제를 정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올해는 조 특성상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섞여 있는 조기 때문에 후배들이 더 학교 생활이나 전공 공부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초의학에 더 중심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를 한번 작성하고 나중에 버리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찾아볼 수 있는 저희만의 책자를 만들고 싶어서 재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활동 과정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비대면 대면이 더욱 자유로워졌고 활동비를 사전 지원해 주시고 활동 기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여유롭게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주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학년 학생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기 때문에 코로나 검사를 위한 기초 이론과 기본 검사법을 주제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PPT 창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두기나 4인 집합 제한으로 인해서 대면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직접 팀즈 및 카카오톡을 활용하여 의견을 주고받았고, 대면이 가능한 경우에는 활동비를 활용하여 당보충을 하면서 최상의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2학기 개강 후에 거리두기 완화로 인한 활동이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도서관 스터디룸을 대여하여 대면으로 지금까지 스터디한 자료를 추려서 서론, 본론, 결론의 틀을 잡았고 추가 필요한 자료들은 카카오톡을 통하여 보충하고 최종적으로 보고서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작성한 보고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강조하고자 한 부분은 크게 네 가지 부분을 가져왔는데 우선 주제는 코로나로 인한 심각성 인지와 기초의학 함양으로 되어 있지만 이런 코로나 같은 다른 전염병을 검사를 하기 위한 기초의학에 더 초점을 두고 임상병리사로의 기본 지식을 알아보자는 취지로 주제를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서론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언급하였고 본론에는 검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DNA, RNA 구조나 이를 활용한 RT-PCR 그리고 이를 세밀하게 확인하여 최종 진단을 내리게 되는 전기영동을 순서로 본론을 작성하고 최대한 간결하게 작성하려 노력했습니다. 결론은 서론 본론의 내용을 정리하고 코로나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하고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이 보시는 세 번째 사진은 저희만의 심화 과정을 담고 싶어서 더 알아보기라는 창을 따로 만들어 심화적인 부분도 공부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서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진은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글만 줄줄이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공책에 있는 그래프나 다른 이미지의 시각 자료를 첨부하여 저학년 학생들의 전공 지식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보고서의 전체적인 분량은 28장 정도 나왔고 서론 본론은 하고자 하는 말을 간결하게 적기 위해 노력하였고 이 시간에 더 본문 작성에 초점을 두어 흩어진 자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모두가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CP 활동을 하기 전 그리고 저희가 활동 이후에 제가 팀원들에게 전공에 대한 흥미도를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학년 학생들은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수업 그리고 제대로 된 학과 생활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공에 대한 걱정도 많이 하였고 아직 정확한 방향성을 잡지 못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4학년 학생들은 국가고시 준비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전공에 관심이나 흥미가 있었지만 정말 이 전공에 자부심을 가지고 할 수 있는지는 솔직히 그런 느낌을 잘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CP 활동 후에 저학년 학생들은 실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준비 기간에도 많이 도움이 되었고 전공에 대한 자신감과 재미가 붙여왔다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4학년 학생들은 국가고시 문제를 풀면서 아, 내가 이 내용을 CP에서 공부를 했고 같이 배웠구나 라면서 특정 과목에 대한 흥미도를 보였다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학과에 대한 자부심과 전공의 관심, 흥미도가 많이 상승되었다고 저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소감입니다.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팀원들마다 강조하고 싶은 소감을 저희가 직접 좀 강조사항을 넣어봤습니다. 4학년 학생들은 선후배 간의 교류의 장을 만들 수 있어서 매우 알찬 활동이었다는 내용이 대다수였고 1, 2학년 학생들은 선후배 간의 돈독한 관계가 형성되어 좋고 실제 전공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흥미로웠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내년에도 2022년도에 저희 학술 동아리에서 메인 프로그램을 밀고 나가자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자유로운 활동과 참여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후배들이 더 좋은 보고서를 만들 수 있도록 내년에도 팀을 꾸려서 다시 참여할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좀 고맙다고 좀 많이 미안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팀장으로서 좀 더 책임을 가지고 더 잘 이끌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제 자신이 활동을 조금 미흡하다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5명 모두 열심히 참여해주고 마지막에 기분 좋게 회식하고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이것으로 바구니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